자, 먼저 왼팔을 아래로 등 뒤로 하고 오른팔을 위로 등 뒤로 해서 상체 고무카산 한번 먼저 이제 왼팔을 위로 등 뒤로 했을 때 아까보다 조금 어려워 보이시고요. 자, 이 자세에 도움이 되는 동작들을 해볼 건데 엎드려서요. 목봉을 한번 활용을 해볼 건데 내 몸에 완전한 긴장은 내려놓은 상태에서 얼굴을 툭 떨어뜨려서 얼굴의 무게를 왼쪽 위팔뚝에 올려놓고 약간 몸을 좌우로 흔들흔들 해봤을 때 좀 아픈 부위가 있으면 그 부위에서 5호흡을 충분히 해줍니다. 약간 몸통도 좌우로 흔들흔들 해보기도 하면서 아픈 부위를 각도를 딱 찾아서 머무를게요. 자극의 강도는요, 0부터 10 사이로 따졌을 때 내가 느끼는 정도가 한 6, 7, 8 정도 되면 적당한데요. 그래서 양손 위아래 맞자는 거. 오! 많이 가까워졌. 거의 많이 가까워졌. 근데 이제 좀 도움 받을게요.